자, 오늘은 99 나이트 인 더 포레스트에서 무려 클래스가 없이 no class로 클리어를 해볼 겁니다. 저희가 이제 클래스가 생기고 나서는 맨날 이제 뭐 이것저것 클래스로 했는데 우리 또 이제 생방송 시청자분들이 no class로 한번 깨달라고 하셔가지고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나 클래스 뺐다.
오케이, 잠깐만. 나도 뺄게. 어, 나도 뺐어.
오케이, 바로 가시죠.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자, 그러면 요번 400 로벅스 다이아 이벤트 당첨자를 공개하겠습니다. 추첨 영상은 바로 광복절 태극기 영상이고요. 추첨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은 1253개가 달렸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자, 김도령 400 로벅스 다이아 이벤트. 과연 오늘의 당첨자분은 누가 될지 가보겠습니다. 빠라바라바빠. 아! 로블록스 닉네임을 적어주셔야 되는데 아쉽게도 다음 분을 뽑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아, 오케이. 자, 이번 당첨자 크로님께서 당첨되셨고요. 아, 광복절 삼행시까지 이렇게 잘 적어주셨습니다. 자, 그럼 여기 적어주신 닉네임으로 바로 친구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친구 맞나요? 아, 맞네, 맞네. 크로. 오케이, 바로 친구 추가. 자, 매번 말씀드리지만 꼭 친추를 받아주셔야 선물이 가능하니 당첨자분은 꼭 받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클래스가 없으면 뉴비로 인식해가지고 이렇게 튜토리얼처럼 이렇게 보여주는구나.
아,
자, 일단 나무부터 후다닥 해주고 거기 석탄이 있을 텐데 저기 있다. 자, 빠르게 석탄 하나 가져와서 맵을 확장해줍니다.
어울레.
그리고 나서 주변에 오두막 있으면 오두막을 바로 털어줘야 되거든요. 오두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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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두막. 일단 없네, 주변에. 바로 보이진 않네요. 이러면은 돌아다니면서 석탄 2개를 먼저 구해줘야 합니다. 자, 웬만하면 이 무덤에는 석탄이 꼭 있으니까 석탄 하나 파밍.
와, 오늘은 튜토리얼 느낌이네.
그치? 뉴비분들은 클래스 없이 하실 테니까 딱 이런 영상이 더 도움될 수도 있을 것 같아.
하긴, 그렇긴 하지.
지나가면서 스크랩을 다 먹어주고. 오케이.
나이스.
자, 이러면 스크랩 가져다주고 바로 오두막을 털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보자. 제발 창이 나와주기를. 일단 나무 의자 5개. 5개, 4개, 4개.
<laughs> 5개면 진짜 좋은 거 아니야?
5개면 그냥 바로 침대 2개지. 어, 좋은 자로 나왔다.
어, 그니까 바로 침대 2개.
나이스. 자, 좋은 자로 나왔으면 바로 집에 가지 말고 아이템을 좀 더 파밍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클래스가 없을 때는 초반에 창이 운 좋게 뜨지 않는 이상 그냥 침대 2개 만드는 걸 목표로 하시면 돼요.
맞아요, 맞아요.
자, 침대 내가 나머지 하나 만들게.
그래?
오케이, 침대 끝. 자, 이러고 이제 여유가 되면 아이를 구하는 건데 제가 도끼 갖다가 한번 잡아볼까요?
그러다 죽으면은 좀 큰일인 거 알지, 형?
죽으면 조금 창피하긴 해.
조금은 좀 많이 창피할 것 같긴 해.
좀 많이 창피하긴 한데 여러분, 그 낡은 도끼로 제가 잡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오.
일단은 늑대 한 마리씩, 한 마리씩 유인하기. 자, 한 마리. 자, 이런 식으로 무빙을 치면서 잡아주는데 너무 아프다.
<laughs>
자, 마지막.
자, 이러면 첫 번째 바로 구출 할 수 있죠. 근데 이게 딱 요 친구들한테만 통하고 알파 늑대한테는 이렇게 하다가는 바로 죽습니다. 워낙에 속도가 빨라가지고. 이러면은 아까 동굴로 가서 고기를 좀 가져올게요. 자, 빠르게 빠르게. 이게 바깥에서 싸우는 친구들이 이렇게 식량 확보를 팀원을 위해서 해줘야 돼요.
그리고 아이.
그리고 아이. 라야 와서 밥 먹어.
응? 그동안 이제 안에 있는 친구들은 이제 열심히 맵 확장이랑 침대랑 만들어주면 돼요.
그렇습니다. 이렇게 서로 역할을 분담해가지고 하면은 금방 끝내요. 이러면 1일차에 일단은 아이 한 명에 침대 2개가 이제 기본적으로 깔리게 됩니다. 근데 토끼발이 안 나오네요.
그냥 형은 구할 수 있어. 화이팅!
와, 토끼발. 나야 토끼발 좀 구해주라.
어?
늑대 가죽은 2개 다 구했거든?
아, 잠깐만. 내가 또 구해줘야겠구만. 하나 get.
나이스 도끼. 하나 get? 그럼 나 그거 내가 먼저 써도 될까?
어, 그래?
자, 바로 창. 자, 이러면 두 번째 아이도 바로 구하러 갈게요. 창만 있으면 알파 늑대까지는 뭐 그냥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알파 늑대 두 번째 아이 구하러 갑니다. 이러면 노클래스로도 충분히 빠르게 99를 달성할 수 있거든요. 물론 어느 정도 숙련이 돼야 가능한 거니까. 근데 이렇게 급하게 안 해도 돼요.
맞아요, 맞아요. 저희는 좀 speedrun에 익숙해져가지고.
자, 이러면은 알파 늑대까지 깔끔하게 4마리 컷. 자, 보셨죠? 솔직히 뭐 화염방사기, 쿠나이 이런 거 없어도 금방 잡습니다.
대신 조금 숙련도가 있어야지.
숙련도가 좀 필요하다. 노클래스로 요새까지 털 생각이냐고요? 당연하죠. 요새 한번 털어봐야지. 이번 판에 그 외계인 나올라나? 나오면 좋은데. 노클래스가 좋은 게 뭐냐면 전직을 할 수 있어요.
<laughs>
<laughs>
아, 맞는 말이긴 하지.
자, 바로 노클래스가 좋은 도끼 들면 나무꾼이에요. 이런 식으로 전직을 할 수 있습니다. 권총 들고 있으면 레인저예요.
와우. 형 스크랩 6개 구해주라.
6개?
응.
너 많이 가져왔는데? 알았어.
왜냐면은 업그레이드 하는데 써가지고.
스크랩 6개?
할 수 있어?
지금 밤이 끝나가기 전에는 못할 것 같은데?
침대를 만들어야 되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자, 붕대. 철제 나이스. 스크랩은 다 구했어.
나이스. 나무도 다 구해놨어.
나이스. 자, 이러면은 5레벨까지. 에? 오, 나이스. 자, 5레벨까지 확장됐죠. 권총이 34발 있으니까 딱 세 번째 구하고 올 수 있으려나? 소총까지 있었으면 진짜 빨리 구하는데, 일단 그러면 오늘 밤에는 세 번째 아이를 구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침대 완료.
오케이. 이게 클래스가 없어도 그냥 이렇게 하면 다 된다. 오, 가죽. 오, 나이스 나이스. 이 위로 올라가서 곰돌이 잡아줄게요.
자, 끝.
샹 오늘 얼음 지역 갈 거야?
오늘 얼음 지역은 못 갈걸?
그런가?
자, 이러면 세 번째까지 컷. 아니, 컷은 아닌가? 세 번째까지 구출 성공. 세 번째 아이를 컷해버리면은 위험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늘이 아니라 이번 게임 때 갈 건가 해서.
이번 게임에 얼음 신전 갈 수 있을지 모르겠네. 일단 한번 봐볼게.
응응. 아니 갈 거면 토끼말 구해놓으려고 했지.
아, 그럼 구해줘라.
왜냐면 지금 하나 구해갖고.
오케이, 오케이. 난 세 번째랑 먹을 거 들고 집에 가는 중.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침대 3개에다가 아이 셋 구했습니다.
나이스.
이제 다음 맵 확장만 시키면 이제 마지막이죠? 6레벨. 자, 코알라의 위치 확인한 다음에 저는 바로 어디였더라? 요새 털러 갈게요. 오, 딱 15초. 오케이, 15초 뒤에 바로 요새 털고 하면은 딱 타이밍 좋게 할 수 있겠다. 아마 오늘 저녁에 집에 들어가겠네요. 자, 일렬로 참게. 자, 이쪽에 나오겠죠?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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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자, 바로 여기는 원거리. 자, 2층. 호이자. 권총 나이스. 일단 근거리 친구들부터 잡아주고 무빙 치고 바로 컷. 톡톡. 자, 마지막 저 위쪽이죠. 이러면 붕대 한번 써주고 창, 의자 파밍. 자, 이러면은 요새 창으로만 싹 다 그냥 정리했습니다.
나이스.
그러면 바로 요걸 먹어주고 루비 상자를 열어준 후에, 오, 나이스. 가시갑바. 일단 파편 먹어주고 cultist 상자까지 열어서 다이아까지 확보. 배고프네. 라유가 끓여준 수프를 먹어봅시다.
하, 맛있을걸?
사실 게임이라서 아무 맛도 느껴지지 않지만
맛있다고 해줘.
맛있다고 해줘야 됩니다. 그래야 라유가 기분 좋아하거든요. 아이, 맛있다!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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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laughs>
<laughs> 붕대 나이스. 오, 두 개? 나이스. 오, 루비 상자? 오, 소총탄이야? 뭐야? 아니, 쿠나이가 갑자기 여기서 왜 나와? 아, 여러분 저 닌자로 전직하겠습니다.
<laughs>
와, 잠깐만, 이거 쿠나이는 예상 못했는데? 잠깐만, 이러면 또 이야기가 달라지지?
또 전직이야?
저 이제 닌자입니다. 김 닌자라고 불러주시죠. 바로 가봅시다.
잠깐. 와우, 큰일 날 뻔.
왜?
떨어졌어, 곰한테.
뭐?
자, 네 번째 아이 구출 성공. 상자 열고 가도 시간 되겠지?
1분 20초니까 글쎄.
가는 중.
와, 형 스크랩 있어?
스크랩이 아예 없진 않아.
두 개 부족해, 두 개.
그러면 충분해.
아, 그래? 그럼 됐어, 그럼 됐어. 그러면은 침대 4개랑 아이까지 해서 딱 할 수 있겠다.
시간이 50초 안에 갈 수... 우와, 잠깐만! 자, 내가 어떻게든 할 수 있다고?
아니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올빼미 무시하고 바로 뛰었다.
구하러 갈까?
아니, 괜찮아. 아니, 아니야, 너 거기 걸려있으면 어떡해. 아유, 진짜. 자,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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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나이스!
오케이. 끝, 끝, 끝.
침대도, 오케이! 침대 4개에다가 아이 넷. 자, 31차, 딱 31차네. 31차에 다 구했고요. 이제 이러면은 난 서런 가면 되는데? 어디 보자.
옆에 있는 토끼발 많아. 토끼발 아무거나 아무거나 집어가면 돼.
와, 이제 또 서런을 가야 되는 것인가.
그런 것이다.
와, 근데 이 도끼로 그 얼음 끼는 거 진짜 오래 걸릴 텐데? 아, 서런 지금 뛸까? 뛸 수 있나?
좀 이따 뛰자. 아니면은 좀 천천히 해도 되잖아. 엄청 급하나?
엄청 급하진 않지? 노클래스 이 정도 한 것만으로도 솔직히 나쁘지 않긴 해. 난 노클래스 제일 힘들 게 이 여우 잡는 거인 것 같아. 으아, 진짜 아프다. 일단 여우 가죽 3개를 모았으니까 바로 이걸로 여우 가죽 모자를 만든 후에, 제가 봤을 때 요걸로 그거 하려면 저 그냥 이속 버프 없는 상태로 해야 되거든요. 이속 버프랜다. 그 이동 속도가 감속된 상태로 애들 다 잡아야 되는데, 자, 입구를 찾아 들어가 봅시다. 아, 몰라. 죽으면 라이오가 올 수 있나 여기? <laughs> 잠깐만.
얼음이면은 조금 위험하지 않을까.
야, 이거 내가 봤을 때 오늘 한 세월 걸린다. 한 세월 걸려. 자, 하나하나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면 이제 이속 감소가 걸리고, 자, 질주 불가능. 큰일 났죠 이제.
스프 먹어, 스프.
그걸로 해서 버틸만한 그게 아님.
아, 양이 없어?
아, 그러니까 스프가 딱 4개 있는데 그렇게 해서 써버리면 정작 필요할 때 못 쓸 거야.
아, 그럴 것 같다.
그건 내가 버텨야지. 잠시만요. 이거 지금 가다가 무조건 만나거든요, 사슴? 그러면 저 오늘 이 요새에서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렇게 될 줄은 몰랐네. 잠깐만. 하필이면 오늘이 배고픔이네.
내가 밖에서 어그로를 끌어야 되나?
어그로 안 끌어도 돼. 그냥 내가 여기서 버티고 갈게. 제발 사슴 위에서 스폰되면 안 되는데. 아, 나이스! 올빼미다!
아, 올빼미야?
아, 살았다.
와, 나이스, 나이스.
올빼미면은 할만하지. 다행이다. 배고픈 사슴 나오면은 거의 뭐 끝장이라고 볼 수 있는데. 나이스 근접무기. 좋아요. 이러면 창 버리고. 자, 이러면 요새에 있는 모든 cultist를 싹 다 잡아놨고요. 이제 맘 편하게 느긋하게 아침이니까 늑대 나올 걱정도 하지 않고 안전하게 캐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집에 그 숲의 보석 몇 개 있지? 3개?
회보석, 3개 있어.
그러면 또 3개를 구해야 되네. 시간 가속기 만들 수 있을까?
그냥 시간 가속기 만들기 전에 99일을 찍을 것 같은 기분이 조금 들어.
와우. 그렇겠지 아마도?
아마 조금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을.
오케이. 이때 이제 스프 먹고 달려야지. 아, 노클래스를 어찌저찌 둘 다 털었다. 요새랑 얼음신전. 자, 좋았습니다요.
잘 왔어요. 숲의 보석 놨어?
아, 오, 딱 어떻게 시간이 캬. 자, 저는 15초 뒤에 들어갈게요.
놔주면 그냥.
여기에서 숲의 보석 딱 2개 얻으면은 바로 시간 가속기 만들 수 있거든?
근데 스크랩이 부족해서 못 만들걸?
올빼미야, 너 혹시 이 안에 있는 거 아니지? 아, 설마.
뿡.
아, 야, 니 여기서 나오면 어떡하냐? 아,
아,
야, 올빼미야.
안에서 나왔어?
니가 요새에서 나오면 내가 어떻게 잡냐? 아, 이제 오늘 저녁에 이거 털려고 했는데 안 되겠네? 일단 올빼미는 봉인시켜놨습니다.
엄마 깜짝아.
아, 스크랩, 스크랩. 아주 그냥 날 킹받게 만드는군. 이때 요새로 들어가 버리는 거야. 1층 클리어. 자, 가두리 양식. 잠깐만, 느꼈다. 으아, 죽을 뻔. 잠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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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컷.
으아! 깜짝아.
죽으면 안 된다. 아니, 궁수들 에임이 너무 좋아졌어. 아, cultist 보석. 자, 갑니다용.
형이 얼른 와줬으면 좋겠어.
갑니다요, 갑니다요. 금방 가는 중. 됐어, 가속 돌리자.
풀리자.
할 거 다 했다.
잘했어, 잘했어. 수고했다, 수고했다.
아, 그냥 밤에 바로 써도 되는구나.
그치?
좋네.
아, 그 좀 아까웠으려나?
아니, 상관없어. 와우, 와우, 와우. 자, 이러면 오늘 노클래스로 그냥 신전 털고 요새 2번 털어가지고 바로 시간 가속기를 만들었고요. 이제 스프만 먹으면서 느긋하게 있으면 바로 99일까지 금방 편하게 갈 수 있어요.
다음 업데이트에 뭐가 나올 것 같냐고요? 다음 업데이트에? 글쎄요, 진짜 이제 뭐 나올까? 낚시 다음에 이게 예상이 안 간다. 그 서른 맵 다음에 갑자기 바로 낚시니까.
그치, 그치.
글쎄요, 다음 건 뭐 나올까? 뭐 사막 피라미드 맵 같은 거 나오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이미 눈 나오는 맵 나왔으니까 아마도 이제 언제 업데이트가 될지 모르겠지만 사막 맵이 나오지 않을까. 그 사막 맵에서 뭐 전갈 뭐 이런 식으로 나오지 않을까요? 그리고 전갈 잡으면 전갈 투구 같은 거, 막 전갈 갑바 뭐 이런 거?
어, 전갈이라. 그럼 나는 이제 사막 맵을 전혀 안 갈 것 같은데?
아, 라이언은 벌레 무서워하니까.
어.
자, 이제 다음 날이면 99일.
5, 4, 3, 2, 1.
5, 4, 3, 2, 1 가자! 자, 시간, 가자, 시간 가속.
시간이 지납니다. 가속가속이 된다.
오케이.
와!
자, 좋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노클래스 99일 성공했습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그럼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이빠이.
빠이빠이. 안녕.